자, 그러면 여기서는 뭡니까? 익숙하다는 의미가 뒤에 명사가 없다, 그죠? 그러면 여기서는 뭐가 생략되어 있습니까? whom이나 또는 that 또는 who를 사용해도 되죠, 그죠? 그래서 목적격 관계 대명사가 생략되어 있는 형태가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익숙했던 슬픈 어린 소년이 아니었습니다. 자, 아닌 거는 과거죠, 그죠? 맞습니까? 자, 우리가 익숙한 건 그 전에 익숙했죠, 그죠? 그래서 뭐 하세요? 과거 완료, 일명 대과거가 온 것이 되겠죠, 그죠? 자, he was very normal boy. 그는 매우 평범한 소년이었습니다. With a very special talent. 아주 특별한 재능을 가진. 디에고, you can swim. 디에고야, 너는 수영할 수 있어? Yes, I can swim. 어, 나 수영할 수 있어. I mean. 자, 여기도 또 접속사 that이 생략돼 있죠? 왜 생략된지 알겠죠? 그죠? 앞에 주어 동사, 뒤에 주어 동사 있으니까. 그 다음, are able to는 한 단어로 뭐로 바꿀 수 있습니까? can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나는 의미한다. 네가 정말 잘 수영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실제로 사실 아주 멋지게 이렇게 훌륭하게 brilliant ly 부사가 왔습니다. Do you think so? 그렇게 생각하니? 그는 물었습니다. 디에고가 되겠죠, 그죠? 뭐라 물었니? 직접적으로 나를 쳐다보지도 않고 without 전치사니까 또 뭐 붙었어요? 동명사 ing 붙었죠? 쳐다보지도 않고 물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나는 그의 얼굴에서 미소를 보았습니다. 여기서 그라는 건 디에고가 되겠죠, 그죠? As we return to the dormitory, dormitory가 기숙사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어디로? 기숙사로 돌아갈 때, 여기서 as는 when의 의미가 되는 거예요. 뭐뭐 할 때, 디에고는 나에게 말했습니다. 자, 나에게 간접 목적어 that절 이하가 직접 목적어. 몇 형식? 사형식이 되는 거죠. 그죠? 되겠습니까? 디에고가 나에게 말했습니다. 그의 아빠가 그에게 수영하는 방법을 어디에서? 강에서 그들 집 근처죠. 혹은 옆 이렇게 되겠죠. 근처에 있는 강에서 수영하는 방법을 그에게 가르쳤다 라고 나에게 말했습니다. 그러면 나에게 말한 것도 뭐가 되겠습니까? 말한 것은 과거가 되겠죠. 그죠? 그러면 아빠가 가르친 거는 더 오래된 과거. 그래서 과거 완료 시제가 왔죠. 그죠? 되겠습니까? 그 다음 요것도 또 뭐야? 간접 목적어가 되고 how to swim 요게 뭐야? 직접 목적어 사형식 문장이 되죠. 그러면 how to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는 의문사 주어 should 동사 원형으로 바꿔 쓸 수 있지요. 그러면 얘는 뭐가 되겠습니까? How he 되겠습니까? Should swim으로 고쳐도 사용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해갑니까?
자, 그 다음 It was the first time he had talked about his life. 자, 뭐 있습니까? 그것은 그가 그의 삶에 대해서 뭐하는 말했던 첫 번째였습니다. 첫 번째는 시간적 개념이죠. 그래서 여기는 관계부사 when이 생략되어 있습니다. 되겠습니까? 나는 조용히 들었습니다. 뭐 없이 어떤 뭡니까? correction은 뭡니까? 고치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지적이라고 해석하세요. 그의 영어에 대해 to는 전치사입니다. 그래서 to는 뭐뭐에 대하여라고 해석하세요. 그의 영어에 대하여 어떤 지적도 하지 않고 또 전치사 뒤에 동명사 붙었죠. 그죠? 맞습니까? 조용히 들었습니다. 그가 non-stop 멈춤 없이 됐습니까? 이야기를 할 때. 이거 때 when의 의미로 해석하면 되겠죠. 그죠? 뭐 all the way back to the dormitory, 기숙사로 돌아오는 내내. 됐습니까? 돌아오는 내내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죠. 되겠습니까? 그렇게 문장이 어렵진 않습니다. 그죠? 자, 봅시다. 여기서 주어는 뭘까요? 이벤트가 주어죠. 동사는 were이 동사가 되죠. 그날 그 사건들이 뭐하는 사건들은 아주 뭐였습니까? 뛰어났습니다. extraordinary는 원래 뛰어난 애들 여기서는 아주 멋졌습니다. 좋았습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한 아이는 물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펭귄과 함께 수영하기 위해서. 그리고 shortly afterward, 바로 그 후에 한 젊은 남자가 남성이 나타났습니다. 물속에 들어갈 때는 정말 보잘것없는 아이였지만 그래서 자신감을 찾아서 나와서는 뭐야, 진짜 정당한 어른이 됐다는 얘기죠. 자, 그 ugly duckling은 미운 오리 새끼입니다. 미운 오리 새끼는 had become a swan. Swan이 뭐죠? 백조죠, 그죠? 백조가 되었습니다. It was definitely turning point. 자, turning point는 전환점이죠.
됐습니까? 그것은 definitely ly 분사 들어왔습니다. 분명히 전환점이었습니다. 디에고의 자신감은 빠르게, 자, 늘어나다, 증가하다, grew. 일형식 동사로 쓴 겁니다. 됐죠? 디에고의 자신감은 빠르게 증가했습니다. After that day, 그날 이후에. 그날 이후라는 건, 그날이라는 건 뭐죠? 펭귄과 함께 수영한 이후가 되겠죠. 그죠? 자, 학교가 뭐를 가졌어요? 수영 대회를 가졌을 때, 수영 대회를 했을 때, 그는 모든 경주에서 우승했습니다. 그가 뭐 했다? 참가했다. 자, 전치사의 목적 없어요? 그럼 여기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나 또는 뭐가 생략돼 있어? which가 생략돼 있겠죠. 그런데 여기 있는 이 in을 어디로 보낼 수 있어요? 앞으로 보낼 수도 있죠. 그러면 양은 뭐가 되겠습니까? In which도 쓸 수 있겠죠. 맞습니까? in이 앞으로 가서. 그래서 in which he participates를 써도 되겠죠. 또는 이 in which와 같은 게 경주 장소적 개념이니까 뭐로? where로 바꿀 수도 있겠죠. 그래서 every race where he participated 이렇게 딱 써도 된다는 얘기예요. 이해갑니까? 자, 격려와 그리고 인정은 뭐 해진? 다른 소년들에 의해서 주어진 격려와 인정이죠. 격려와 인정이 준 게 아니고 주어졌으니까 PP 과거분사 왔어요. 그러면 여기서도 또 뭐가 생략돼 있어요? which were이 생략돼 있겠죠. 왠지는 알겠죠? 그죠? 자, 그럼 여기서 which was가 되겠네. 단수 취급이니까 was로 봐야 되겠네. 왜? 격려와 그리고 인정 두 개 합쳐서 하나가 된 거예요. 이 전체가 주어 1이 된 거예요. 그래서 뒤에 was 나왔죠. 그죠? 뭐였다? 진짜였습니다. 진심이었습니다. 되겠니? 자, 그 다음에 그는 had earned. 요거는 얻다라는 뜻이에요. 뭔 뜻이라고? 얻다. gain으로 바꿔서도 돼요. gained. 자, 뭡니까? 그의 학급 친구들의 존중을 얻었습니다. 다음 몇 주에 걸쳐서 그의 성적은 향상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더 많이 인기 있게 되었습니다. Thanks to 뭐뭐 덕분에 라는 뜻이죠. 그죠? 되겠습니까? 뭐 덕분에? 수영 덕분에. 펭귄과의 함께한 수영 덕분에 그 외로운 소년의 삶은 바뀌었습니다. 영원히. 자, 삶이 바꿨니? 바뀌어졌니? 바뀌어졌죠? 그래서 be pp 무슨 태? 수동태가 오게 되겠죠. 되겠습니까? 오케이? 오늘 끝이죠? 월요일까지.
그래.